안녕하세요. 불씨남입니다. 저는 23살에 이커머스 사업을 시작하고 3년차, 지금은 26살인데요. 오늘은 제가 이렇게 3년간 사업을 하면서 느꼈던 사업하기 전후 달라진 점에 대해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, 길게 보는 힘을 가지는 겁니다. 저는 사업을 하기 전에는 단기적인 제 이익, 약간 그런 것만 좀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에는 길게 보는 힘을 체감을 했던 게 저랑 친한 고객님들이 되게 많으시거든요. 저는 지금 그리고 사업을 하면서 고객님들 덕분에 이렇게 사업이 잘 됐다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에요. 그 정도로 저는 친한 고객분들도 많고 그리고 저한테 도움을 주는 고객님도 많습니다. 근데 그게 그냥 우연히 그런 고객님들이 한둘씩 생긴 거냐? 아니거든요. CS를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고객님들부터 시작을 해서 우연한 계기로 고객님들과 소통을 할 수 있잖아요. 저는 그 과정에서 뭔가 제 제품을 잘 아는 고객님들 혹은 좀 약간 되게 적극적이시고 인성이 좋은 고객님들께는 제가 좀 되게 먼저 다가가고 좀 제 단기적인 이익은 하나도 생각 안 하고 그냥 고객님들께 좀 다른 샘플도 보내드리고 좀 사은품도 많이 보내드리면서 좀 제 편으로 만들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. 그렇게 좀 제 사비를 들여서 고객님들의 제 편으로 만들려고 저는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뭔가 제 돈이 아깝다, 아 이번에 10만 원 썼네, 약간 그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고요. 오히려 씨앗을 뿌린다는, 약간 농사 짓는다는 느낌이 강했습니다. 제가 이렇게 10명한테 씨앗을 뿌리면 그 10개가 전부 다 예쁜 꽃으로 자랄 수는 없겠죠. 근데 10개 씨앗을 뿌린 것들 중에서 한 2개 정도가 실제로 무럭무럭 잘 자라거든요. 그렇게 그 10개 중에서 2개만 잘 자라도 8명의 고객분들이 저한테 나중에는 좀 등을 돌리더라도 그 2명의 충성 고객이 생기면 그거는 진짜 어마무시한 효과를 좀 체감할 수 있습니다. 그렇게 저는 좀 길게 보는 힘을 가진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님들께서도 파시는 아이템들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아이템을 뭔가 좀 잘 아는 사람처럼 보이는 고객이 있으면 먼저 다가가셔서 진짜 단기적인 이익은 하나도 생각하지 마시고 퍼주세요. 퍼주시면 그 고객님들도 사람이다 보니까 그거를 느끼거든요. 그렇게 되면 씨앗의 성과가 잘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. 두 번째로 제 인생의 주도권이 오로지 저한테 있습니다. 즉, 잘 돼도 제 탓, 망해도 제 탓인 거죠. 그래서 저는 요즘 되게 행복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좀 삶을 되게 주체적으로 살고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제 삶을 제가 그냥 오로지 만들어 나간다는 느낌이 강해서 그에 따라서 저도 더 적극적으로 사람도 변하게 되고 앞으로의 제 삶이 좀 기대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제 삶의 주도권이 저한테 있다 보니 실행력도 사업을 하기 전보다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데요. 세 번째로 자본주의를 빨리 깨달을 수 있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. 저는 사업을 시작하기 전까지만 해도 좋은 직장에 취업을 해서 꾸준히 저축을 하면 자연스럽게 부자가 되고 서울 아파트에 살고 제가 원하는 차를 살 줄 알았어요. 근데 이 자본주의라는 게 절대로 호락호락하지 않더라고요.
군대에서 각종 책들과 유튜브를 보고 나서 제가 좀 깨달은 거는 부자가 되려면 사업 혹은 투자를 꼭 해야 된다는 걸 일단 깨달았습니다. 대기업 임원급이 아닌 이상 노동 수익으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고 천장이 있었어요. 그리고 요즘 사업하면서 좀 되게 깨달은 거는 자본주의는 그냥 생존 능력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군가한테 의지하면서 돈을 벌고 이렇게 자본주의에서 살아가는 것보다는 내가 한 달에 10만 원을 벌든 100만 원을 벌든 이런 식으로 내 스스로 오로지 다른 사람한테 의지하지 않고 이렇게 돈을 버는 경험을 하는 게 정말로 저는 중요하다고 느꼈고 이게 곧 생존 능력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업 초창기에는 생존 능력이 많이 없었지만 지금 이렇게 3년간 살아남으면서 생존 능력이 전보다는 많이 좀 길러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자본주의라는 세상과 결과 맞는 게 저는 생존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제가 3년간 사업을 해오면서 달라진 점, 느꼈던 점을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신가요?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사업하고 나서 나는 이런 게 달라졌다, 약간 그런 게 있으시면 댓글로 한 번씩 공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